비록 솔로몬이 그렇게 약한 모습이 있었다 할지라도, 그렇게 연약한 모습이 있었다 할지라도 그를 통해서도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귀한 것들을 이루지 않았느냐 하는 거였어요. 그렇다면 그 솔로몬을 통해서도 그런 일들을 이루셨다면 우리들을 통해서도 얼마든지 그렇게 하실 수가 있다. 이 바벨론 포로 이후에 이스라엘 사람들의 사정은 정말 열악했어요. 예루살렘은 거의 폐허 수준이었고 사람들의 삶은 그 주변에 있는 여러 나라들에서 시달리는 그런 상황이었고 나라는 왕도 없는, 주권도 없는 그런 시대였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대 기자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뭐냐면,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거에 그 문제 많았던 다윗 왕도 쓰시고 그 문제 많았던 솔로몬도 쓰셔서 그렇게 축복하셨다면 오늘 우리들, 우리가 우리들의 죄 때문에 우리는 바벨론 포로 생활도 하고 우리 여전히 주님 앞에 그렇게 부족한 모습일지 모르지만 우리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얼마든지 위대한 역사들을 이루어 가실 수가 있다.